여러분, 이 시간 여러분 주변을 한번 둘러볼까요? 둘러보십시오. 음. 자, 저를 따라해 보세요. 아름답다. 음, 아름답습니까? 네. 아, 여러분, 우리의 삶을 가만히 들여다보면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아름답게 만들어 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죽기 전에 꼭 한 번은 봐야 되는 영화가 있습니다. 인생은 아름다워 라는 영화입니다. 여러분, 그 영화 보셨습니까? 천구백삼십구 년을 배경으로 시작해서 나치 수용소에서 살아남은 부자의 이야기를 그리고 있습니다. 거기 보면 그 주인공이 굉장히 인생을 아름답게 미화시키고 고통 속에서도 그것을 아름답게 보고 있습니다. 저는 스가랴서를 연구하면서 두 가지 말씀이 생각났습니다. 하나는 전도서 삼 장에 보면 모든 것은 다 때가 있다. 그런데 그 때를 하나님이 아름답게 하셨도다 그래요. 인생에 만나는 때가 여러분 좋은 날만 있는 거 아닙니다. 때로는 궂은 날도 있고 힘든 날도 있습니다. 그런데 전도서 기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도다 그래요. 그래서 사람이 인생은 다 아름답다라는 결론을 내리고 영혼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다. 여러분, 순간순간 일어나는 일들을 볼 때에는 우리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시종을 다 알지 못한다고 합니다. 전도서 기자는 다 알지 못하지만 알고 보면 인생은 아름다운 것이다. 여러분, 오늘 옆 사람, 가족들, 여러분 만나는 사람들 찬찬히 한번 보십시오. 정말 아름답습니다. 자세히 보면 더 아름답습니다. 예, 여러분, 오늘 인생은 아름답다라고 하는 이 말씀이 전도서 기자가 하는 말입니다. 그런데 로마서에 보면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해서 보면 결과가 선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믿으십니까? 저는 스가랴서를 연구하면서 왜 이 두 구절을 생각했냐면 스가랴 내용이 그렇다는 거예요. 인생을 보면, 뜯어보면 다 아름답고 결론적으로 가서 보면 하나님이 선하게 이끌어갔다.
그래서 여러분, 스가랴의 말씀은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여러분들이 오늘도 기도를 열심히 하실 텐데 하나님이 기도하는 자에게는 악한 자도 지 자식에게 좋은 것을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사랑하는 자들에게 좋은 것을 주시지 않겠느냐. 여러분, 기도하면 여러분이 결론을 내리는 것은 하나님이 좋은 것 주신다. 여러분, 이렇게 방점을 찍고 기도하면 여러분의 기도는 어떤 결과가 오든 간에, 응답이 어떤 것이든 간에 하나님이 나를 좋게 하신다 라는 믿음을 가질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스가랴서를 읽기 전에 그 배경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스가랴서는 칠십 년 동안 백성들이 포로 생활에서 이제 고향으로 돌아오는 겁니다. 칠십 년 동안 포로로 잡혀갔던 사람들이면 여러분, 한 세대가 지나고 두 세대, 어떤 세대는 삼 대째 돌아오는 거예요. 삼 대째. 잡혀간 사람들은 다 죽었고 그곳에서 태어난 사람들이 아버지, 아들, 손주뻘에서 돌아오는 겁니다. 그때서. 할아버지의 땅으로 돌아와 보니까 이 사람들이 너무 황당한 겁니다. 땅은 황폐화되어 있고 성전은 무너져 있고 살만한 기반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돌아온 그 땅에서는 하나님이 성전을 지라는 겁니다. 여러분, 상상해 보십시오. 와 봤더니 집도 절도 없고 농토도 없고 완전히 황폐화된 그런 곳에서 새로 출발하자는 겁니다. 사람들이 실망했습니다. 그런데 엎친 데 겹친 적으로 성전을 지려고 하니까 반대파들이 완전히 포위하고 성전을 못 짓게 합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이 그렇다는 거죠. 하나님의 성전을 여러분, 우리 교회도 칠십 년 동안 조금씩 조금씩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러나 우여곡절이 왜 없었겠어요? 여러 가지 시험도 있겠고 어려움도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때 주춤하면 아무것도 하지 못해요. 어떤 좋은 일이든 반드시 반대자가 있기 마련입니다. 여러분, 포로에서 돌아온 사람들이 성전을 지려고 하니까 성전 공사를 방해하는 사람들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노골적으로 반대를 하니까 사람들이 부담을 느끼고 포기하고 맙니다.
일단은 먹고 살고 보자. 그리고 자기의 일터로 돌아가고 성전 짓는 일은 뒤로 미뤄뒀습니다. 그리고 세월은 흘렀습니다. 십육 년 동안 성전을 지으라고 하는 하나님의 명령을 백성들은 아무도 시행하지 않았습니다. 일단 먹고 살기가 바빠요. 그리고 성전을 짓자니 반대하는 세력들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모두 다 자기의 일터로 돌아가가지고 자기 집을 짓고 삽니다. 여러분, 그때 십육 년이 지난 다음에 하나님이 두 사람을 보내주셨는데 첫 번째 사람은 학개라고 하는 선지자를 보내줬어요. 이 학개가 백성들을 보니까 자기 집은 편벽한 집을 번듯하게 짓는 거예요. 편벽하다는 말은 우리가 단어가 좀 힘듭니다만 이 말을 해석하면 이렇습니다. 편벽한 집은 멋진 집을 자기 집은 짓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성전은 기초도 놓지 못하고 올라갈 생각을 하지 않는데 각자 돈을 벌어서 자기 집을 편벽한 집으로, 그럴싸한 집으로 다 짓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래서야 되겠습니까? 저는 목사입니다만 목사가 늘 생각하는 건 교회당이에요. 교회당이 성도들 집보다 못하면 안 됩니다. 성경에 하는 말씀이에요. 학개 선지자가 외칩니다. 너네 집은 번듯하게 잘 지어놓고 교회는 이게 뭐냐? 이렇게 학개가 외치는 겁니다. 그러면서 백성들을 일깨우려고 합니다. 그런데 아무도 학개의 말을 듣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두 번째 선지자를 보내주십니다. 그 선지자가 바로 오늘 우리가 보고 있는 스가랴라고 하는 선지자입니다. 스가랴는 여러분 이름의 뜻에서 나오는 것처럼 하나님이 너를 기억할 거다, 그 뜻입니다. 스가랴라는 자체는 하나님이 너의 행위를 기억한다. 조상들이 왜 망했는지 아느냐? 너희들이 그걸 닮아가지 말아라. 하나님이 기억할 거다. 그러면서 스가랴가 학개 선지자 예언이 시작된 지 두 달 후에 똑같은 연도에 이 사람들이 활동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스가랴가 나타나서 외칩니다. 여러분, 학개가 지금 말한 것처럼 하나님의 성전을 다시 재건하십시오. 여러분, 이것을 외치는 것입니다. 그래서 스가랴 십사 장까지 둘로 쪼개서 나누면 이렇습니다. 일 장에서 팔 장까지는 하나님이 스가랴에게 엄청난 환상을 보여주십니다. 그 환상을 통해서 하나님이 지금 말씀하고 계시다는 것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다음에 배울 때에는 구 장부터 마지막 장까지는 하나님이 메시아와 종말을 우리에게 보여주신다는 것입니다.
오늘은 그래서 첫 번째 부분 일 장부터 팔 장까지 하나님이 스가랴에게 환상을 보여주시는데 환상을 여덟 가지나 보여준다는 것입니다. 저는요, 욕심이 하나가 생깁니다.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 나라 갈 때까지 적어도 환상 하나는 보여야, 보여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멘 하십니까? 여러분, 기도 중에, 예배 중에, 잠자는 중에 하나님이 나에게 하늘 환상을 보여준다면 얼마나 영광이겠습니까? 여러분, 평생 신앙생활에도 하나님의 소리가 들리지 않고 하나님의 계시가 보이지 않고 하나님이 나에게 사인하는 것이 전혀 느껴지지 않는다면 여러분, 우리가 회개해야 됩니다. 제가 다시 한번 사용합니다. 우리 교회에 왔더니 한 장로님이 우리 교회는 다 준비됐습니다. 장작불도 준비됐고 불도 활활 타오르고 있습니다. 장작을 불에 집어넣기만 하면 됩니다. 아니, 기도하는 중에 그런 은혜를 받았다고 저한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장작 집어넣으러 왔습니다. 그랬어요. 아멘 하십니까? 네. 우리 교회는 그만큼 은혜로운 교회예요. 제가 우리 교회 담임 목사가 돼서가 아니라 성남교회는 은혜로운 교회입니다. 아직까지도 아멘 하는 분들은 뭡니까? 성남교회는 아닙니까? 네. 우리 교회는 은혜가 넘쳐요. 우리 정 목사님 삼십일 년 동안 기초를 잘 다져놓으셨어요. 이제는 우리가 활활 타오르는 불에 뭐든 집어넣으면 용광로처럼 타오르야 됩니다. 그런 시기가 되었어요. 하나님은 왜 박상용 목사를 여기에 보내주셨을까요? 하나님의 계획이 있지 않겠습니까? 저는 분명히 믿고 있는데 여러분이 안 믿으면 안 되잖아요. 예. 같이 믿고 가야죠. 예. 여러분, 스가랴서는 지금 하나님이 다 세팅해 놨다. 너희들이 이제 성전만 지면 된다. 이것을 환상을 통해서 지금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일 장, 이 장을 통해서 세 가지 환상 이야기를 하고, 여러분도 욕심이 생기신다면 하나님, 저도 저런 환상 한번 보여주십시오. 그런 꿈을 꾸면서 이 말씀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스가랴는 어느 날 갑자기 하나님께서 환상 중에 나타나셨어요. 나무들 사이에 붉은 말을 탄 한 사람이 딱 등장하는 거예요. 그 뒤에는 붉은 말, 자줏빛 말, 흰 말이 딱 등장하는데 그 광경이 너무나 휘황찬란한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말들을 생각하면 붉은 말, 빨간 말 여러분 보셨어요? 붉은 말을 타고 한 사람이 딱 등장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스가랴가 환상 중에 어, 하나님, 저게 뭡니까? 저게 무슨 의미입니까? 이렇게 물어봐요. 그랬더니 천사가 쫙 나타나서 하는 말이, 저 붉은 말 탄 사람은 세상을 시찰하고 다니는 사람이다. 세상을 돌아보면서 세상이 어떤지 하나님께 보고하는 사람이다. 천사에게 이, 사, 이 붉은 말 탄 사람이 보고를 합니다. 제가 세상을 한 바퀴 돌아보니까 온 세상이 너무나도 평안하고 너무나도 조용합니다. 어, 이런 보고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평안하십니까? 여러분 조용하게 살고 있습니까? 우리 시대는 너무나 잘 살아요. 여러분이 지금 만난 이 시대는 우리가 머리만 조금 쓰면 편안하게 사는 시대입니다. 아마 스가랴 시대에도 이런 태평성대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역사적으로 보면 스가랴가 활동하던 시기는 페르시아가 제국을 이룰 때입니다. 페르시아 고레스는 온 세상에 평화를 줬습니다. 종교적 평화, 자유를 줬습니다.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이 너무나 평안한 거예요. 각자 전부 다 자기 의견대로 살아갈 수 있는 겁니다. 붉은 말 탄 사람이 이런 보고를 합니다. 그랬더니 천사가 이 보고를 받고 하나님 앞에 바로 하나님 앞에 항의를 합니다. 하나님, 온 세상이 평안하고 조용한데 왜 예루살렘에는 성전이 안 서는 겁니까? 성전이 칠십 년 동안 하나님이 때리셨으면 이제 그만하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천사가 하나님 앞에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이제는 성전을 허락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랬더니요, 하나님이 천사에게 바로 응답을 주십니다. 예루살렘과 유다가 이제는 성읍을 진다 하면 내가 칠십 년 동안 진노했던 것을 풀겠다. 그리고 내가 불쌍히 여겨서 예루살렘에 그들과 함께 안주하겠다. 이렇게 하나님이 메시지를 준 거예요. 첫 번째 환상을 통해서. 자, 여러분 이 정도면 스가랴가 얼마나 힘이 났겠어요. 하나님, 지금 성전이 안 지어진 지가 십육 년이나 지금 되고 있는데 하나님이 지라고 명령한 그때부터 십육 년이면 이거 어떻게 된 겁니까? 포로에서 돌아온 사람들이 지금 지어야 되는데 이거 어떻게 된 겁니까? 그랬더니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이 선한 말씀, 위로의 말씀을 주셨다는 거예요. 내가 예루살렘에 임해서 이제는 성전을 짓도록 도와주겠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뭔가 하려고 하면 다 도와주세요.
문제는 나에게 있습니다. 내가 안 하려고 하니까 안 도와주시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신앙을 가지려면요, 믿음이라는 것은 과거입니까? 미래입니까? 여러분, 믿음은 미래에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게 믿음이에요. 여러분, 천국 갈 거 믿으시죠? 여러분이 죽은 다음에 행복해질 거 믿으시지요? 영생할 거 믿으시지요? 믿음은요, 미래를 향해서 가야 돼요. 과거에 묶여 있으면 안 돼요. 과거에 묶여 있는 사람은 옛날 생각만 계속해요. 옛날 생각만 하다가 앞으로 나가지를 못해요. 우리 교회 성도들은 여러분 앞을 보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첫 번째 환상을 통해서 내가 너희들에게 이룰 것이다 라고 하는 걸 보여주셨다는 겁니다. 이 환상 여러분 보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 환상은 뭐냐면 가만히 있는데 또 환상이 나타나요. 환상이 나타나는데 하늘에 뿔, 뿔이 네 개가 딱 등장한 거예요. 뿔이. 이 뿔이 어떤 뿔인지는 알 수 없지만 이 뿔이 유대인들, 이스라엘 사람, 예루살렘 사람들을 완전히 흩은 뿔이래요. 흩어버렸어요. 그럼 뭘 의미할까요? 앞에 있는 강대국들을 얘기하겠죠. 아수르, 바벨론 이런 제국의 왕들을 얘기하겠죠. 이 왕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완전히 뿔뿔이 흩었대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 다음 이어서 환상을 보여주는데 무슨 환상을 보여주냐면 네 명의 대장쟁이, 대장들을 보내 보여주시는 거예요. 이 대장들이 뭐 하는 사람이냐? 이스라엘 백성들을 흩어버린 그 뿔들을 제거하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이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하나님은 열국의 왕들을 다 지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만이 아닙니다. 온 세상의 열왕들을 다 통치하고 지배하는 하나님이신 것을 믿으셔야 됩니다. 여러분, 이 땅에는 악한 왕도 있고 선한 왕도 있습니다. 그러나 때로는 하나님이 악인을 들어서서 선인을 치리할 때가 있습니다. 이건 하나님의 계획이에요. 우리의 마음은, 우리의 소원은 저 북한 공산당이 무너지기를 바라겠죠. 그런데 우리의 자유가 소중하다는 것을 공산당을 통해서 깨닫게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악한 왕을 들어서 하나님이 선한 왕들을 치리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결과론적으로 보면 하나님은 하나님이 다스렸던 도구들을 필요 없을 때는 제거하신다는 것입니다. 그게 하나님의 절대 주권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믿으십니까? 하나님은 모든 것을 통치하는 우주적인 하나님 것을 믿으십니까? 그 하나님, 내가 꼴보기 싫어하고 미워하고 저 인간은 죽었으면 좋겠다라는 원수 같은 자들도 하나님이 통치하고 있다는 그 믿음을 가질 때 우리는 세계 비전을 품을 수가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교회는 여기서 기도하는 여러분들이지만 세계를 보는 안목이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전 세계를 다스리는 하나님이 통치하고 계시는 것을 여러분 환상 중에 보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세 번째 환상은 이 장으로 넘어가서 이 장에 가보니까 스가랴가 세 번째 환상을 봅니다. 어떤 한 사람이 등장하는데 이 사람이 측량줄을 가지고 측량줄을 가지고 예루살렘 성으로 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물어봤어요. 왜 당신 지금 예루살렘 성 가느냐? 그랬더니 예루살렘 성 지금 무너져 있잖아요. 거기를 측량줄로 자로 재가지고 이걸 견적을 내러 가는 겁니다. 견적을. 견적을 내러 가는데 천사 한 사람이 또 나타나가지고 갈 필요 없다. 너희가 머물 예루살렘 성은 성곽이 있는 성이 아니라 성곽이 없는 성을 하나님이 허락하실 것이다. 예루살렘에는 사람도 짐승도 넘쳐나서 성곽 안에만 머무는 게 아니라 성곽을 넘쳐나게 풍요롭게 할 것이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깨달을 게 뭐냐면 하나님의 계획과 우리의 계획이 전혀 다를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요, 항상 계산합니다. 계산하다가 신앙생활 다 끝내는 분들 많거든요. 뭐 하자고 하면 계산부터 하는 분들이 있어요. 어떤 분들은 뭐 하자 그러면 예, 믿고 그냥 합시다 이렇게 하는 분이 있는가 하면 어떤 분들은 계산이 들어가요. 손익 계산을 따져서 요거 이렇게 하면 우리가 어떻게 할까? 여러분, 그렇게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사업을 하거나 자그마한 일을 전개해도요, 우리는 끊임없이 계산합니다. 하나님이 요구하는 것은 뭐냐면 계산하지 말고 기도하라 그럽니다. 계산이 기도보다 앞서면 안 돼요.
우리는 기도보다 나의 잔머리 굴리는 계산이 앞서기 때문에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멍청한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 다림줄을 갖고 있는, 측량줄을 갖고 있는 이 한 사람은 예루살렘 성을 우리가 재건하려면 어느 정도 재원이 필요하고 어느 정도 인력이 필요하고 어느 정도 사업 규모가 되는지를 계산하고 싶어 하는 거예요. 혹여라도 우리가 그렇게 신앙생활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천사가 나타나서 하는 말이, 하나님은 성곽이 없는 예루살렘을 너희들에게 줄 것이다. 왜? 너희들이 성곽을 진다 한들 넘치도록 하나님이 주시기 때문에 차고 넘쳐서 성곽이 필요 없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제가 잠언 십육 장 구 절 말씀을 새벽에 소개했습니다만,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은 여호와 하나님이시니라. 여러분, 이 믿음이 얼마나 고귀합니까? 우리는 이 믿음의 소유자가 되셔야 됩니다. 내가 계획할지라도 이루시는 분은 여호와 하나님이시다. 그런데 우리는 내가 계획하는 걸 내가, 내가 알아서 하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힘든 겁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이 행복해지려면 내가 하는 거 아무것도 없다. 하나님이 하신다. 그런 믿음을 가지셔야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반문할 겁니다. 하나님, 성곽이 없는 성을 어떻게 거기 지켰습니까? 그러면 적군이 쳐들어오면 우리 망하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반문할 수 있는데 하나님이 답까지 줘요. 뭐라고 하냐면, 내가 불로 둘러싼 성곽을 너희들에게 줄 것이다. 내가 불로 너희들을 보호할 것이다. 여러분, 불은 뭘 상징해요? 성령을 상징하지 않습니까? 불 같은 성령으로 너를 보호하고 있을 것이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걱정할 게 뭐가 있습니까? 불길 같은 성령이 나를 보호하신다는데, 여러분, 이 믿음이 없기 때문에 우리가 육신의 도를 가지고 성곽을 자꾸 쌓으려고 그래요. 내 터를 내가 보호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러지 마라. 내가 불로 너를 보호할 것이니 그 성은 내가 임재해 있는 성이 될 것이다. 성도 여러분, 스가랴가 세 번째 본 이 환상, 여러분들의 신앙생활에 적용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내가 계획하고 내가 뭔가 성을 쌓고 그 안에 내가 안주하려고 하지만 하나님은 그렇지 않다. 내가 불로 너를 보호할 테니 걱정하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결론적으로 이 장에서 마지막 부분에 이런 얘기를 합니다. 이 백성들에게 스가랴가 뭐라고 외치냐면, 바벨론 성회를 피하고 그곳에서 빨리 탈출하라 이거예요.
여러분, 사람들은요, 바벨론에서 탈출하기가 힘듭니다. 생각해 보세요. 포로로 잡혀간 지 몇 년이 지났습니까? 칠십 년이 지났어요. 칠십 년이 지나면요, 거기에 집 짓고 땅 사고 자녀 낳고 거기에서 편안하게 살 수 있는 기반이 다 돼 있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에게 거기를 피해 빨리 예루살렘으로 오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자녀 같으면 그렇게 하겠습니까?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미국으로 이민 갔어요. 미국으로 이민 갔는데 미국 가서 애 낳고 손자까지 낳았어요. 이 손자까지 기반이 다 잡혔어요. 그래서 한국으로 다시 돌아와야 되는데 못 돌아오는 거예요. 그 삶을 정리를 못하면. 그렇죠? 너무 살기 편해. 그런데 고국으로 돌아오라. 누구 고국입니까? 할아버지 아버지 고국 아닙니까? 못 돌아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스가랴가, 스가랴가 하나님께 계시를 받아가지고 이런 메시지를 전합니다. 시온아, 바벨론에서 빨리 피해 나와라. 머지않아 이 바벨론이 내가 멸망시킬 도성이 될 것이다. 여러분, 그 정도 경고 들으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빨리 재산 정리하고 나와야 되잖아요. 그렇죠? 예루살렘으로 와야 되잖아요. 그거를 여러분 읽어보십시오. 스가랴 이 장 여러분 쭉 보시면 오 절, 육 절, 칠 절, 십이 절까지 계속 그 얘기가 나와요. 귀환을 촉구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그 정도 경고를 주면서까지 거기서 빨리 나오라는 거예요. 이것은 우리에게 적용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신앙생활에다가 하나님이 은혜 주시면 아파트도 사고 좋은 집에서 정말 안전하게 안주하는 형으로 살아갑니다. 그러면 신앙이 게을러져요. 새벽도 나오기 싫고 수요예배도 나오기 싫고, 아유 오늘은 따뜻한 방에서 티비나 보면서 편안하게 여기가 좋사오니 여기가 천국이니. 여러분, 그렇게 할 때가 있어요. 그게 바벨론입니다. 바벨론은 풍요를 상징합니다. 사람들은 풍요 앞에 하나님을 떠나기가 쉽습니다. 그거를 여러분 놓지 못하고 피하지 못하고 나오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어떻게 할까요? 바벨론을 완전히 멸망시키는 거예요. 멸망시키고 나서야 그때 가서 깨닫는 겁니다. 하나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여러분, 그때는 때는 늦으리리, 이렇게 될 겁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는 이유가 뭡니까? 하나님은 약속의 땅 예루살렘 시온성에 하나님이 거기 임재하시겠으니 그곳에 너희들이 모여들어라. 그리고 성벽을 짓되 성벽 그렇게 신경 쓸 필요 없다. 나중에 여러분 느헤미야서에서 보겠지만 성벽은 오십일 만에 뚝딱딱 뚝따닥 그냥 짓습니다.
허술하기 짝이 없어요. 하나님이 지켜주는 성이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이 임재하는 곳을 여러분 찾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예배 시간이 되면 하나님을 찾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바벨론의 유혹을 뿌리치지 않으면 하나님 앞에 절대 우리가 헌신할 수 없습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 예비하신 성, 예비하신 도성, 오늘날은 이 교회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 제단을 통해서 임재하시고 은혜 주시는 줄 믿사오니 여러분, 하나님의 성전 나오는 즐거움이 여러분들에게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스가랴서를 보면서 여러 가지 깨달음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수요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특별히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모든 자들을 복되게 하시되 하나님을 즐겨 찾는 자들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을 노래하며 하나님을 기뻐하라고 하신 말씀을 순종하여 은혜 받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하시겠습니다.